세 번째 파트 볼게요. We just haven't found the right ones. 자 왓슨이 계속 주장하는 내용이에요. 자 왓슨의 생각은 어떨까요? 우리는 right ones 딱 맞는 주인을 못 찾았을 뿐이래요. Yet 아직이요. I know there's i a family of two legs. 자인간 가족 한명 아는 가족이 있는데요. 그그 그 가족은 분명히 waiting for me 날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굉장히 긍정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 긍정적이라고 할 때는요 영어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positive. positive. so positive라고 소리 내 주시면 돼요. you're full of fairy tales. 자, 이때 bulldog boys의 어떤 반응을 한번 잘 보세요. 너 동화로 가득 찼구나. 이런 동화는 어때요? 환상의 모험의 세계. 아주 좋은 일들이 벌어지고 주로 해피 엔딩으로 끝나잖아요. 근데 너참 동화 같은 이야기하고 있다. 어때요? 굉장히 cynical 비꼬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You're never going to find 절대 못 찾을 걸 어떤 걸요? That family you are looking for 너가 찾고 있는 그런 가족 말이야 없을 거라고 나름 호언장담을 해요. 자 왓슨 표정 어때요? Watson looks like he's gonna cry. 울것 같은 표정이래요. 누군들 그렇지 않겠어요. That's not true. 아니야. 정말 사실은 아니야. I tell Watson. 자 계속해서 말하지만, n a r r a t i v e 화자는 스파키입니다. 스파키가 왓슨에게 말해요. 뭐 하면서요? Try to make him feel better. 기분을 좀더 낫게 만들어 주려고 했대요. I have a two l e g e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놓죠. 내가 아는 인간이 있거든. He feeds me. 나한테 feeds. 먹이도 주고. And plays with me. 나랑 놀아도 주고. And even lets. 허락도 해줘요. 뭐 하도록. Sleep in his bed. 침대에서 자게요. He's not bad. He's great. 나쁜다기 보단 정말 좋아. 라고 자신의 경험을 말해요. Oh, yeah. b u s t e r Grumbles, b u s t e r 가투덜 거야. If he is so great, 그 인간이 그렇게 대단하다면, why did he put you in here? 왜 네가 어쩌다가 in here? Pound, 유기견센터에 오게 된 거지? He didn't. Josh가 그런 게 아니라고 얘기하죠. It was the bone, 뼈 때문이야. 오, 어, 이 순간 식탐이 많은 bulldog boys의 모든 attention, 관심이 집중됩니다. The bulldogs. And Watson will steer me. 날다 쳐다봅니다. You got a bone? 뼈가 있다고? Buster demands, 따졌어요 Hand it over. 나에게 건네줘. 자, hand. 아마 우리 손이란 뜻도 있지만요. 동사로 건네주다. 라는 뜻이 있죠. I put down my head and don't say another word. 아무, 이제 아무 말도 안 하기로 했어요. I don't want anyone 원치 않아요. 누구든 to know 아는 걸 원치 않아요. 뭘 아는 걸 걸까요? Where I hid my bone 어디에 내가 bone을 숨겼는지요? I want to keep it safe 그 bone을요 안전하게 보관하고 싶고요. So I can go back 가서 and get it 가져오고 싶대요. That is if I ever get out of the pound <laughs> 만약에 이 유기견 센터를 벗어날 수만 있다면 말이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 내용 살펴봤으니까 꼭 꼼꼼하게 복습하시고 우리 워크숍 열심히 풀어보도록 할게요.